속옷 이야기부터 해서 미안하지만 이건 꼭 말해야 한다. 남편은 속옷을 일주일에 한 번 갈아입는다. 내가 아무리 갈아입으라고 해도 자긴 냄새가 안 난단다. 본인은 깨끗한 체질이라면서. 근데 세탁기 돌릴 때마다 그 속옷에서 나는 냄새. 코를 찌르는 그 쿰쿰하고 뭔가 썩은 듯한 냄새는 대체 뭘까? 속옷을 펼치면 꼭 한가운데 누렇게 자국이 있다. 매번 그렇게 묻어 있으면서 자기는 깨끗하단다. 속이 울렁거려서 재빨리 속옷을 세탁기에 던져버린다.
나는 원래 냄새 안 나. 내가 맨날 맡아봤는데. 나는 냄새가 안 나. 내 몸에선 좋은 향기만 나.
향기? 몸에 향수 심고 태어났냐? 냄새 안 나는 인간이 어디 있다고. 자기는 맨날 냄새가 안 난단다. 안 씻어도 향기롭단다. 그 사람에겐 위생이란 단어가 존재하지 않는다. 단지 본인이 불편할 때만 움직일 뿐이다. 남편은 양치를 하루에 한 번 한다. 그것도 겨우 아침에만. 밤에는 피곤하다는 핑계로 그냥 눕는다. 담배를 그렇게 피우고도 양치를 안 한다. 자긴 입냄새가 안 난다고 한다. 차를 타면 창문을 열지 않으면 숨이 막힌다. 말을 할 때마다 입에서 올라오는 냄새. 숨 돌릴 곳도 없는데 냄새가 퍼진다. 조심스럽게 말해본다. 자기야, 입냄새나. 양치 좀 자주 하자. 그러면 삐친다.
내가 언제 안 닦았어? 나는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한 사람이야.
결국 남편은 치과를 갔다. 치료를 미뤄둔 치아가 너무 아프다며 고통을 참지 못해 갔다. 진단 결과는 충격이었다. 신경치료해야 할 치아가 아홉 개. 충치도 충치지만 치석이 너무 쌓여서 잇몸이 붓고 녹아내리고 있었다. 할 말을 잃었다. 그 와중에도 남편은 당당하게 말했다.
치과가 과잉 진료하는 거야.
입 냄새를 풀풀 풍기며 말했다. 나는 오늘도 욕실 앞에서 남편의 칫솔을 바라본다. 물에 한번 담그지 않은 그 칫솔을. 남편은 샤워를 자주 한다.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꼭 한다. 그런데 문제는 바디워시를 사용하지 않는다. 샴푸만 짜서 머리만 대충 문지른 다음. 나머지는 몸을 물로 적시고 끝이다. 자기야, 왜 바디워시 안 써?
샴푸에 거품 있잖아. 샴푸 거품이면 충분해.
환경도 생각해서 샴푸 하나면 몸까지 깨끗하게 씻을 수 있단다. 몸에서 냄새가 안 나니까 굳이 안 씻어도 된다는 논리다. 그 몸으로 침대에 눕는다. 낮에 흘린 땀, 담배 냄새, 그리고 눅눅하게 젖은 피부. 이불에서 쉰 냄새가 날 정도로 몸을 안 씻는다.
남편은 몸을 참 자주 긁는다. 소파에 앉아 티비 보다가 겨드랑이를 벅벅, 허벅지 안쪽을 벅벅, 발가락 사이까지 긁고는 손을 아무데나 슥 문지른다. 벽, 소파 팔걸이, 쿠션 위, 닥치는 대로 문지른다. 근데 그게 끝이 아니다. 가끔은 코를 파는데 그냥 파는 게 아니다. 손가락으로 정성껏 파더니 그걸 돌돌 말아서 튕긴다. 사방팔방 튕긴다. 창틀, 탁자, 노트북 위, 코딱지는 튕겨야 제맛이라면서 피식 웃는다. 그걸 못하게 하면 오히려 화낸다. 왜 이렇게 예민하냐고. 남자들은 원래 다 그런 거라고. 청소하면서 코딱지 찾는 게 일이다. 벽에 붙어 있진 않은지, 소파 틈새에 이상한 게 끼어 있진 않은지, 샤워도 제대로 안 하고, 몸은 물로만 적시고, 긁고, 파고, 닦고, 튕기고, 그 손으로 내 어깨를 툭 치며 농담도 한다. 미칠 것 같다. 결혼 전에는 몰랐다. 그때는 세상 깔끔한 사람이었다. 그런데 지금은 화장실마저 지저분하게 사용한다. 남편이 화장실에 다녀간 후엔 꼭 누군가 전투를 벌인 자리가 된다. 그냥 변기 물 한 번 내린다고 끝날 일이 아니다. 변기 안은 기본이고 변기 뚜껑까지 사방팔방 튀어 있다. 큰 볼일이든 작은 볼일이든 남편이 사용하고 나면 사방팔방 묻어있다. 남편은 술을 자주 마신다. 술 마신 다음 날 아침이면 항상 화장실로 직행한다. 우당탕탕. 전쟁난 소리가 난다. 그리고 흔적도 꼭 남긴다. 말라비틀어진 흔적들을 청소할 때면 속이 메스껍다. 화장실 물 좀 잘 내려. 깨끗하게 사용할 수 없어? 정말 토할 것 같아.
쓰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. 더럽기는 영광으로 생각하고 청소해.
남편은 농담으로 상황을 모면한다. 남편은 옷을 일주일에 한 번만 갈아입는다. 벨트 다시 매는 것도 귀찮고 자기는 며칠씩 입어도 냄새가 안 나는 몸을 가졌단다. 그리고 그냥 어제 입던 거 다시 입는 게 편하다고 한다. 문제는 진짜 냄새가 안 나면 괜찮은데 옷에서 냄새가 난다는 거다. 땀냄새, 담배와 술이 섞인 노폐물 냄새, 그리고 눅눅한 체취까지. 남편은 항상 말한다.
나는 원래 냄새 안 나는 체질이라서 아무 냄새 안 나.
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머리를 벅벅 긁고 손가락 냄새를 쓱 한번 맡는다.
진짜로 안 나. 맡아봐. 괜찮지?
회사 다녀올 때 보면 옷깃에 기름 얼룩이 남아있고 가끔 겨드랑이 쪽에 소금기 같은 것도 묻어있다. 제발 이렇게 다니면 안 된다고. 사람들이 욕한다고 해도 아니란다. 괜찮단다.
강제로 세탁기에 빨래를 집어넣고 새 옷을 꺼내 놓으면
자기야, 나 어제 입던 옷 어디 갔어?
빨래하려고 세탁기에 넣어놨어.
그걸 왜 빨아? 편하고 좋은데. 이건 너무 답답한데. 아직 빨래 안 돌렸으면 다시 꺼내주면 안 돼?
내가 미치는 꼴을 봐야 옷을 갈아입을까? 어느 날이었다. 남편이 사우나 전기권을 끊었다. 이제부터는 깨끗하게 산다며 큰소리쳤다. 근데 막상 다녀오면 딱 삼십 분 만에 돌아온다. 왜 이렇게 빨리 갔다 왔냐고 물으면 탕물은 더러워서 못 들어가겠다고. 사우나에서 땀만 흘리고 헹구고 집으로 온다고 했다. 그렇게 할 거면 왜 전기권을 끊었는지 모르겠다. 이불 빨래를 하면서도 한숨이 나온다. 대충 씻으니 베개 커버에도 머리기름 쩐내가 진동하고 이불도 꿉꿉하다. 이젠 잔소리하기도 지친다. 남편과 한 침대에서 자는 건 이제 불가능에 가깝다. 이불도 이불이지만 탱크가 지나가는 듯한 코골이도 문제다. 자다가 숨을 안 쉴까봐 걱정도 된다. 한 번은 숨을 안 쉬어서 흔들어 깨운 적도 있다. 삶의 질이 너무 떨어져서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했다. 여보, 이렇게는 못 살겠어. 자기 향수 아니야. 냄새나. 제발 깨끗하게 씻고 옷도 좀 갈아입고 화장실도 깨끗하게 사용하자. 사람들이 다 나보고 욕해. 제발 부탁이야.
아니, 내가 뭐 그렇게 더럽다고 그래. 남자들 다 이래.
아니야. 깨끗한 사람은 여자들보다 더 깨끗해. 제발 부탁이야.
알았어. 너무 자꾸 그렇게 말하지 마. 나도 웃으면서 넘겨도 기분 나쁘단 말이야. 조금 노력해 볼게.
이후로 남편은 조금씩 노력하는 게 보였다. 바디워시로 샤워하고 변기 청소는 본인이 했다. 옷을 안 갈아입겠다고 우기는 일도 줄어들었다. 코 고는 소리는 극복하기가 힘들어서 각방을 쓰기로 했다. 남편은 여전히 조금은 지저분하지만 서로 끊임없이 맞춰 살아가는 과정쯤으로 생각하기로 했다. 그리고 그런 변화 속에서 완벽하진 않아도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가는 중이다.